가자! 가자! 이래.
갈치 고등어.
얘 먹을 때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다. 귀엽다. 근데 이렇게 머리를 따서 주기도 해요?
이거 전시할 때 이렇게 따서 해.
아 진짜? 집에서 구울 때는 얼굴이 이렇게 있잖아.
이거는 보내지. 저기 상품으로 갖고 가는 사람들은 제대로 된 거.
그것도 이제 내장 얻어서.
그거를 이런 식으로 아가미에서 이렇게 따버리는 거야. 돌려가지고 아가미를 걸어서 돌려.
아가미를 걸어서 돌려?
이렇게? 여기가 아가미 사이잖아. 네. 그거를 칼을 이렇게 넣으면 돌려갖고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려 나오게.
애들이 입을 벌려. 난 서울에서 오니까 잘 경력 얼마 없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사가세요. 4,000원 드릴게. 세 마리밖에 안 남았는데. 보고 가세요. 조기 5마리 10,000원. 장사 끝났어요.
오케이.
떠리로 드릴게. 한꺼번에.
빅캠 한번 껐다 켜보겠습니다.
나 너 좋아. 나 가져. 아니면 너 지금.
알았으니까 가져오면.
네, 오케이. 갈게요. Ready.
네, get ready.
액션.
액션.
야, 여긴 그대로네.
기억하네, 이 골목.
그럼.
그때 이뻤지?
이뻤지. <laughs> 자, 잠깐만, 내가 이거 그럼 이렇게.
레디! 액션!
그래, 야. 이렇게 하면 되지.
조금만 그냥 한 방에 빨리 한다는 느낌으로 한 번만 더 가시죠.
레디 액션!
그렇지. 오, 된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 더 할게요.
네.
액션!
오케이요.
어때? 괜찮아?
빨리 가고 싶어? 어제 몇 시에 잤어?
저 모델이 냄새나 너가.
기억이 안 나?
그냥
몇 시에 일어났어 오늘?
팔을 내려가게 튀어나오는 막 경수야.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거짓말.
그 그래 그냥 화가 나니까
유튜브 뭐 봤어? 그것도 기억이 안 나? 거짓말.
이뻐.
아 이뻐. 아구 이뻐.
네, 그대로예요.
어?
절대 안 거야.
줄 거야.
술 취했어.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경준 역을 맡은 김우빈입니다. 오늘은 제 첫 촬영이고요. 날이 습해서 스태프분들이 좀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약간 지금 어색해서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인터뷰를.
됐어, 가. 그냥 가. 어? 멍청하면 뭐하냐고.
아이고요. 자, 준비하겠습니다.
네, 저희 준비해볼게요.
네, 김수영님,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니, 그딴 게 아니고 49 더에 5, 6, 7, 9. 네.
맞아요.
오늘
음.
정준 선배님이랑 영옥 선배님 인사 드리려고 왔습니다.
맞아요. 첫 촬영 인사드리려고 왔고 너무 멋있고 <laughs> 심장이 지금 <laughs> 파이팅.
많이 많이 배우고 갑니다.
어머.
어? 안 보이겠다, 얼굴.
<laughs> 감사합니다.
키가 185? 88.
어떻게 알았어요?
그지, 그지? 어쩐지 딱 보니까 188이더라.
바로 갖고 오고 여기 범박이 있어서. 한명 따라가.